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하는 픽스형입니다. 오늘은 3월 9일 삼성생명 대 KB스타즈 여자농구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삼성생명은 이전 1차전에서 76대 71로 승리하였습니다. 선수들이 많은 활동량을 가져가며 박지수의 체력을 뺏은 것이 승리의 원동력이었습니다. 그러나 김한별과 배혜윤을 제외한 다른 선수들의 영향력은 미미한 수준입니다. 공격 전개의 대부분이 김한별과 배혜윤을 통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두 선수가 막혔을 때 아무런 대비책을 마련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윤예빈은 심성영에게 완전히 막힌 상황이라 이번 경기 열세에 몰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KB스타즈는 이전 1차전에서 71대 76으로 패배하였습니다. 경기 후반 주축 선수들의 체력이 떨어지는 모습이 결국 패배로 이어졌습니다. 그러나 박지수가 지키는 골밑은 여전히 막강합니다. 강아정과 염윤아가 정규 시즌보다 활약도가 떨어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워낙 개인 능력이 뛰어난 선수들인 만큼 이번 경기에서 반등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직전 경기에서 박지수가 내외곽을 오가며 경기 운영에 전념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자신의 장점인 인사이드 공략에만 치중한다면 리드를 잡을 것이 유력해 보입니다. 여기서 잠깐 스포츠 분석하는 픽스형입니다. 매일 새로운 리뷰 업데이트 예정이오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결과 흐름을 보면 KB는 박지수 의존도에서 벗어나기 위해 여러 변화를 추구한 바 있습니다. 지난 1차전에서도 박지수의 출전 시간이 많다 보니 경기 도중 체력적으로 지친 모습이 드러났지만 이번 경기에서는 안덕수 감독이 대안을 들고 나올 것이 분명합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삼성생명이 1차전에서 깜짝 승리를 따냈지만 이는 KB가 박지수를 평소와 다르게 활용했기 때문입니다. 다시 박지수가 인사이드에서 머무는 모습을 보인다면 KB 쪽으로 분위기가 넘어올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팀 공격 및 수비력과 해외 배당 흐름을 종합해 봤을 때 KB스타즈의 승리 가능성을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3월 9일 삼성생명 대 KB스타즈 여자농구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내일도 새로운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최종 분석 및 조합픽은 오픈 채팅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리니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클릭해주세요.